이로 다 같이 사랑이라고 말해줘. 사랑이라고 말해줘. 흐밍. 우, 우, 맞아, 맞아. 한 번 더. G. 우, 우, 17마디. 따라라라라. 기타를 약간만 약하게. 그렇지. 기 사이로 사랑이라고 말해줘. 더 부드럽게 봐요. 더 부드럽게 봐요. 속도는 그대로. 사랑이 시작. 나는 시작. 나는
너라고 말해줘. 미운 내 실수도 괜찮다 말해줘. 사랑이라고 말해줘. 푸른 아침을 기대할 수 있게.
마지막 D 코드 할 때는 위에 있는 5번 줄, 6번 줄을 치면 안 돼.
내리지 않아.
그렇게 나와야 돼. 그 다음에 B7 잡아봐요. B7, B7, B7. 그것도 맨 꼭대기 줄은 화음 안에 안 들어가.
몰랐냐?
진짜 너무하네. 고발합니다. 와, 진짜 너무하시네요.
잘생겼죠?
네, 깜짝 놀랐어요. 네. <laughs>